오늘의 주인공은 루이비통 알마 에피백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떤 것이 진짜 명품 같나요? 하나는 왼쪽에 구멍이 있고요. 하나는 구멍이 없습니다. L각인이 눌려있는 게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트렌비TV 명품 시그널 김은미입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진품과 가품의 차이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옛날에 선물 받았던 명품을 다시 꺼내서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해봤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만약 선물한 사람이 진품인 줄 알고 선물을 했는데 가품이었다면 참 뭐라 말할 수도 없고 속상하고 난감한데요. 진짜 명품 선물로 소중한 마음이 전달되길 바라며 명품 시그널 시작합니다. 오늘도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오늘의 주인공은 명품 브랜드의 대명사로 통하는 루이비통, 그 중에서도 알마 에피백입니다. 혹시 알마백의 탄생 스토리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알마백은 루이비통의 경쟁 브랜드인 샤넬의 창립자 코코 샤넬이 루이비통에게 자신의 데일리 백으로 사용할 가방을 의뢰하면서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알마라는 이름이 아니었다고 해요. 원래는 귀족이나 대지주의 가방이란 의미로 스콰이어백으로 불리다가 샹젤리제로 이름이 바뀌었고, 마지막으로 파리 몽테뉴 거리와 센강이 만나는 알마 광장의 이름을 따 오늘의 알마백이 됐다고 합니다. 워낙 역사가 오래된 백이라 클래식 모노그램에서 에피, 베르니스 등 루이비통이 사용하는 다양한 소재로 제작이 되는데요. 오늘 명품 시그널에선 에피 버전으로 진품, 가품 구별 팁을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루이비통의 알마백. 하지만 두 제품 중 하나는 진품이고 하나는 가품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떤 것이 진짜 명품 같나요? 정답은 이쪽이 진품, 이쪽이 가품입니다. 그럼 하나씩 두 제품의 차이점을 포인트별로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알마에 있는 padlock과 열쇠를 살펴보겠습니다. 루이비통은 1886년부터 소매치기들이 가방을 쉽게 열지 못하도록 가방에 자물쇠를 부착했는데요. 너무나 완벽한 기술이었기 때문에 이 잠금장치 기술은 지금까지도 루이비통에서 사용하며 시그니처가 됐다고 합니다. 두 제품의 padlock을 함께 비교해보고 말씀드릴게요. 하나는 왼쪽에 구멍이 있고요. 하나는 구멍이 없습니다. 여기서 퀴즈! 어떤 것이 진품이고 가품일까요? 바로 왼쪽에 구멍이 있는 제품이 가품이고요. 구멍이 없는 제품이 진품입니다.
다음은 열쇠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진품과 가품의 열쇠를 이렇게 동시에 비교를 해보니까 날 부분의 연마 상태에 차이가 보입니다. 가품의 열쇠는 한눈에 봐도 연마 상태가 깔끔하지 않죠? 위쪽에 뚫린 모양도 사각형에 가깝네요. 진품의 열쇠는 연마가 깔끔합니다. 위쪽 뚫린 모양도 타원형에 가까워요. 두 번째 명품 시그널은 가방 아래 옆부분에 있는 루이비통 로고 각인에 있습니다. 가품의 로고 각인을 자세히 살펴보면 루이비통의 L 각인이 눌려있는 게 보이시죠? 그럼 진품은 어떨까요? 로고 각인 모두 눌린 모양 하나 없이 또렷하고 깔끔합니다. 확인되시죠? 다음은 가방 내부, 그 중에서도 안감의 명품 시그널이 숨어 있습니다. 가방을 열어서 내부를 살펴볼게요. 가품의 안감을 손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면요, 쉽게 밖으로 나옵니다. 태킹이 제대로 안 되어 있게 일어나는 현상인데요. 진품의 안감은 손으로 이렇게 잡아당겨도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태킹이 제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명품 시그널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진품, 가품, 구별법을 기준으로 제작했습니다. 상품 및 출시연도 등에 따라 콘텐츠의 내용과 일부 다를 수 있다는 점.
유의 바랍니다. 전 세계 가품이 멸종되는 그날까지 명품 시그널이 함께하겠습니다. 이 영상에 사용된 가품은 폐기 처분하겠습니다.